네, 안녕하세요. 러브입니다. 네, 오늘은 한번 해볼 맵은요. 네, 마인크래프트라는 맵인데요. 마인크래프트인데요. 맵이 아니라 마인크래프트인데요. 한번 마인크래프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잘못 누른 거예요. 네, 한번 탈출 맵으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탈출 맵을 잘해가지고 이거는 껌이거든요. 제가 제일 잘하는 게 점프맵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오. 아, 아파.
왜?
아빠가 날 때렸거든.
때렸거든.
어우, 네, 한번 밖으로 좀 해볼게요. 이게 원래 알파 빌드니까. 한번 이걸로 해볼게요. 언제 안 걸려? 안 걸렸네요. 그 대신 이걸.
하이픽셀이라고, 네, 여기 웹 주소랑 다 있거든요. 보시면 첫 번째 줄에서 저희 A 빨간색 글씨 A 빼고 저게 다 아니구나. 이거 세 번째 줄 초록색이 전부 다 그 뭐였더라, IP고요. 포트는 뭐 원래 돼 있는 19315 하시면 되고, 이름은 자신이 지금 쓰시고 있는 걸로 해야 되고, 와이파이가 풀로 잡히는 건 아니어도 풀로 잡히는 게 잘 돼서 풀로 잡혀야 할 거예요. 한번 해보실게요. 네, 이제 여기는 점프맵이고요. 이거 영어를 잘 못 읽어서 제가 영어를 잘 못 읽어서 오, 살았다. 지금 렉이 많이 걸려요. 원래 모비즘으로 영상하면 렉이 많이 걸려서요. 먼저 그러면 중간까지 가볼게요. 뿅. 네, 여기는 이제 아까 그 밖에 있던 데로 나온 거고요. 이제 여기서 점프 안 하셔도 돼요. 간편하게 한번 점프해볼까요? 렉이 걸리면 뿅 할게요. 죄송해요. 뿅 하다가 죽었어요. 다시 뿅. 뿅 하다가 자꾸만 죽어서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저 이쪽 도서관 보면 이쪽에서요 그냥 공짜로 갈 수 있어요. 점프는 저걸 안 하고 그냥 바로 달리기를 하면서 이러고 아, 거기 바로 딱. 네, 여기가 이제 끝이고요. 여기로 가자면 쉬어야 돼.
기도건강 에이지가.
아빠 라바바? 어디 잠시만 갈. 이제 미니게임인데요. 저는 이게 좀 재밌더라고요. 응? 지금 렉 걸리니까 제가 하고서 말해드릴까요? 아니면 그냥 보실래요? 이 사람, 불법 스킨.